찬송가 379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379장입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줄령 만날 때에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님을 찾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자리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주님께 목마름으로 주님을 찾으며 나왔사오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친히 만져주시고 우리의 목마름이 채워지며 우리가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한 절씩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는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백돌이 그 목에 매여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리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눈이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어 버리라. 장애인이나 발이 절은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차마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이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을 항상 배움이니라.
아멘. 사람들이 가진 기본적인 욕망 중에 한 가지는 큰 자가 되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큰 자가 되고자 하는 욕망은 많은 경우 다른 사람들보다 높은 자리에 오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높은 자리에 앉기를 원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떤 바리새인의 집에 초대받아 갔을 때 청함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앉기를 원하는 것을 보시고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라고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비록 어떤 사람들은 높은 자리 자체는 원치 않는다 하더라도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기를 원하고 그리고 또한 인정받기 위해서 자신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천국에서 누가 큰지에 대해서 묻습니다. 1절에 보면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오늘 본문에서는 단순히 천국에서 큰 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질문만 나오지만 동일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 마가복음에서는 누가 크냐 하는 쟁론이 제자들 사이에 일어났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모두 다 큰 자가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어떤 다른 문제에 대해서 제자들 안에 어떤 불화 그리고 어떤 분쟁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사실 그들은 계속 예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들 사이에도 분명하게 분쟁이 있었을 것이고 불화가 있었을 것이고 다툼이 있었을 것이지만 성경은 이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들 중에서도 특별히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택하셨습니다. 그래서 변화산에 올라가실 때도 그들 3명만을 데리고 가셨고, 그리고 회당장의 아이를 살리실 때에도 3명의 제자들만 데리고 가셨습니다. 어쩌면 나머지 9명의 입장에서 예수님의 이 행동, 그리고 예수님께서 데리고 다니시는 3명에 대해서 불평이 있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3명의 제자와 9명의 제자들 사이에 어떤 긴장관계가 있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에 대해서 아무런 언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제자들 사이에 서로 다툼이 있었다, 불화가 있었다라는 것을 기록하는 유일한 주제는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큰 자, 누가 큰 자가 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 마태복음 20장에 가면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서 자신의 아들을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10명의 제자들은 두 형제에 대해서 분이 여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동일하게 큰 자가 되고자 하는 이유 때문에 제자들 사이에 불화가 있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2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는 장면에서도 제자들 사이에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일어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다른 주제가 아닌 큰 자가 되고자 하는 열망으로 인한 제자들 사이에 다툼이 있었다라는 것을 세 번에 걸쳐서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들에게 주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큰 자가 되고자 하는 열망은 제자들뿐만 아니라 우리들이 직면한 문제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한 직면하게 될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공동체 안에서 가장 우리들이 직면하게 될 문제이기도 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천국에서 누가 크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그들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3절에 보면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제자들은 천국에서 큰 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물었는데 예수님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들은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은 천국에 들어갈 것이 너무나 당연하고 그 다음 문제에 누가 큰 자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물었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천국에 누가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곧 이 말은 제자들을 향하여 너희들처럼 이렇게 스스로 높아지기를 원하는 자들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린아이들은 다음 구절을, 그 이후의 구절을 통해서 보면 자신을 낮추는 자들입니다. 곧 겸손한 자들 그리고 섬기는 자들이 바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에서 큰 자가 되려고 하는 그들을 향하여 너희들이 큰 자가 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천국에서 큰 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4절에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 중에 한 가지는 자신을 낮추는 겸손함입니다. 그런데 천국에서 큰 자가 될 수 있는 비결 역시 자신을 낮추는 겸손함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참된 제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들을 소중히 여겨서 그들을 섬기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5절에서 6절을 보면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이 문맥 속에서 이 어린아이들은 단순하게 어떤 소외되거나 그런 진짜 어린아이들이 아니라 이 문맥 속에서 어린아이들은 곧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그리고 12명의 이 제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모두 다 자신을 낮추는 어린아이들입니다. 곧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린아이와 같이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모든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른 그리스도 안에서의 형제들을 섬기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참된 정체성은 자신을 낮추고 섬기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자들은 누가 큰지에 대한 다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곧 지금 예수님은 지금 너희들이 큰 자가 되려고 누가 큰 자인지에 대해서 일어난 이 다툼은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갖추어야 될 삶의 모습이 아닌 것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곳에 큰 자가 되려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춘 자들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려운 사실은 이런 섬김, 그리스도 안에서의 섬김의 삶이 단순히 큰 자가 될 것인가 작은 자가 될 것인가가 아니라 천국의 조건이며, 그리고 또한 우리들의 삶의 영생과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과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이후에 6절에서 9절 사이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9절의 이 부분을 보면 이 모든 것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의 형제들에 대해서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6절에서 9절을 보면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기서 손과 발, 눈이 범죄하는 것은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의 형제들을 어떻게 대하는 것과 관련되어져 있는 문맥 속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참된 제자들은 자신을 낮추어 섬기는 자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낮추어 섬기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혜, 그리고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지혜가, 계시가 그들에게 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수 없습니다. 제자들은 겸손함으로 다른 형제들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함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섬기는 삶이 나타나지 않는 자들은 참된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들의 마음에 교만한 마음이 들어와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들의 마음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부르심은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옆에 붙여주신 모든 지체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에서 지혜롭고 스스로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이라고 생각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감추어진다라고 하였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에게, 자신을 낮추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이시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나타내신다고 하신 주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함을 가지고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라는 고백 때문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또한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게 되었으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앞으로의 삶이 하나님 높아지려고 하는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자신을 낮추었던 것처럼 또한 형제들 앞에서도 우리 자신들을 낮추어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